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가게 이름 정하기 시간입니다. 후보는 두 가지고요. 일 번은 지금 채널명이기도 한 바닐라 차차, 이 번은 하마상점, 부제 하찮은 마켓입니다. 일 번 바닐라 차차는 그냥 제가 귀여워서 아무 생각 없이 입에 착착 붙길래 만든 이름이고, 이 번 하마상점은 남편이랑 같이 커피를 마시다가 문득 남편이 하찮은 마켓 어때? 일명 하마상점 어떨까? 하며 떠오른 이름이에요. 세상에는 하찮지만 귀여운 것들이 너무 많잖아요. 저희 둘만의 밈처럼 너무 사랑스럽고 귀여운 것을 봤을 때 항상 아, 너무 하찮다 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하찮은 마켓, 하마상점이라고 지어봤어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선택은? 저는 사실 지금까지는 무조건 바닐라 차차였거든요. 근데 점점 하마상점이 우리 부부의 아이덴티티와도 더 잘 맞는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사실 제가 귀여운 것들을 엄청나게 좋아하긴 하지만 그걸 막 사 모은다거나 그런 아이템을 막 들고 다닌다거나 이런 성격은 아니고, 분명 내 안에 내재되어 있는 덕후 기질이 정말 다분하나 겉으로는 표출하지 않는 그런 스타일이어서, 그리고 제가 인팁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시크한 면도 좀 있거든요. 근데 바닐라 차차는 제 기준 조금 과하게 귀여운 느낌이 있거든요. 하마상점으로 하면 조금 심플한 느낌의 로고, 그리고 나중에 하마를 캐릭터로 해가지고 굿즈로, 굿즈로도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 너무 꿈이 큰가요? 하지만 꿈은 클수록 좋은 거 아닌가요? 지난 영상에서 누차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유월 중순까지 정부 지원금 발표 결과를 기다렸다가 사업자를 내야 하기 때문에 지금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이 없거든요. 사입을 하려고 해도 사업자 등록증, 사입을 하려, 사입을 하려고 해도 사업자 등록증이 있어야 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제가 하는 일이라고는 이 인터넷 세상에 널린 방대한 자료들을 하루 종일 들여다보는 일뿐이거든요. 그래서 한 이 주 정도 시간 동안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을 미리 조금씩 해두자 하는 지금 마음으로 최근에는 포장용품도 조금씩 구매를 하기 시작했거든요. 상품 말고 포장재료 먼저 사는 사람은 소품샵 하려는 사람 중에 저밖에 없을 거예요. <laughs> 어, 무튼 그래서 이름을 정하는 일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잖아요. 이게 정말 어쩌면 정말 정말 제일 중요한 일 중에 하나일 텐데, 그래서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이 또 많지가 않기 때문에 아마 댓글을 아무도 안 달아주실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일단 남겨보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어쩌면 답정 넣을 수도 있어요. 댓글로 바닐라 차차가 더 좋아요, 하마상점이 더 좋아요 해주셔도 <laughs> 결국엔, 결국엔 제 생각대로 하겠죠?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의 의견을 들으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어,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바닐라 차차, 하마상점 어떤 게 더 좋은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제가, 어, 창업을 하려는 저희 동네는 약간 어르신들도 사실 되게 많은 동네이고, 어, 뭐랄까 아주 신도시 느낌은 아니거든요. 서울은 서울인데 서울 중에서도 약간, 어, 정감 있는? 그래서 길 건너편에 재래시장도 있고 약간 이런 분위기예요. 그래서, 어, 그치만 대학생들도 조금씩 왔다 갔다 하기는 하는데, 그래서 어떻게 보면 바닐라 차차보다 하마상점이 더 나-, 날 수도 있고, 근데 하마상점은, 어, 뭔가 뭐랄까? 어, 바닐라 차차가 더 귀엽잖아요. 그죠? 소품샵 하기에는 뭔가 귀엽고 아기자기한 것들을 팔 텐데 뭔가 하마상점 이것보다 바닐라 차차? 약간 이게 더 귀여워서 아, 정말 엄청난 고민이네요. 이것도. 이 창업을 결심하고 나서 하루하루 고민에 빠져 사는, 어, 저입니다. 만약에 바닐라 차차로 이름을 짓는다면 하루하루 고민에 빠져 사는 차차입니다. 이렇게 하겠죠? 근데 만약에 하마상점으로 이름을 짓는다면 하루하루 고민에 빠져 사는 하마입니다. <laughs> 이렇게 해야 되나요? 음, 조금 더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